3원 26장 여름에 오는 눈이나 추수 때의 비처럼 어리석은 자에게 영예는 적절하지 않다. 근거 없는 저주는 참새가 퍼덕거리고 제비가 손살같이 날아가는 것처럼 상대방에게 미치지 못한다. 말에게는 채찍을, 나귀에게는 재가를 어리석은 자의 등에는 몽둥이를 휘둘러야 한다. 어리석은 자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그와 같이 될 것이다. 어리석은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에 따라 대답하여라. 스스로 지혜로운 재할까 두렵다. 어리석은 자를 시켜 편지를 전하는 것은 자기 발을 자르고 극약을 그 마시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자들이 자모를 말하는 것은 다리 저는 사람의 다리와 같다. 어리석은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마치 물매에 돌을 매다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자들이 자모를 말하는 것은 술 취한 자가 가시나무를 휘두르는 격이다. 미련한 자나 지나가는 자를 풍꾼으로 부리는 자는 활을 마구 쏘는 궁수와 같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듯 어리석은 자는 자기 미련을 뒤풀려한다 스스로 지혜로운 체하는 사람을 보았는가? 차라리 그보다는 미련한 자에게 희망이 있다. 게으른 자는 사나운 사자가 길에 있으니 가지 않겠다라고 말한다. 문짝이 돌쪽이를 따라 돌듯 게룸뱅이는 침대에서만 뒹군다. 게으른 자는 자기 손을 팥그릇에 갖다 대고도 입에 넣을 생각을 안 한다. 게으른 자는 나는 슬기롭게 대답을 전하는 일곱 명보다 낫다라고 스스로 생각한다. 자기와 상관도 없는 다툼에 참견하는 행위는 개의 귀를 잡아당기는 사람과 같다. 햇불을 던지고 독이 묻은 화살을 쏘아대는 미친 사람과 같이 지혜 없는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고도 그저 장난삼아 했을 뿐이야라고 말한다. 나무가 없으면 불이 꺼지듯 험담 꿈이 없으면 다툼도 그친다. 숯불에 숯을 더하고 불에 나무를 더하듯 싸움꾼은 싸움에 부채질만 한다. 고자질은 만난 음식과 같아서 뱃속 깊이 내려간다. 마음은 악하면서 입술만 부드러운 사람은 유약을 바른 토기와 같다. 악의를 품은 사람은 입술로는 그럴싸하게 말하지만 마음에는 독을 품고 있다. 그런 자가 듣기 좋은 말을 할지라도 믿지 마라. 일곱 가지 혐오스러운 것들이 그 마음에 들어있다. 그의 악의가 교묘하게 숨겨져 있다 해도 그의 악한 생각이 희중 앞에서 드러날 것이다. 함정을 파는 자는 자신이 그곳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그 돌에 치일 것이다. 거짓말하는 혀는 상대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상대를 파멸로 이끈다. 3원 27장 내 일을 자랑하지 마라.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 것인가. 타인이 너를 칭찬하기에는 해도 네 입으로는 하지 마라. 돌도 무겁고 모래도 무겁지만 바보가 주는 모욕은 이것보다 더 무겁다. 분노는 잔인하고 화는 사람을 삼키지만 질투처럼 파기적이지는 않다. 면전에서 책망하는 것이 숨겨진 사랑보다 낫다. 친구가 주는 상처들은 믿음에서 난 것이지만 원수는 입맞추고 배반한다. 배부른 사람은 꿀도 싫지만 배고픈 자에게는 쓴 것도 달다. 자기 고향을 떠난 사람은 둥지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다. 향유나 향이 마음을 기쁘게 하듯이 친구의 충심어린 조언이 마음을 포근하게 해준다. 너의 친구든지 아버지의 친구든지 아무도 버리지 말며 위급할 때 형제의 집에 가지 마라. 가까운 이웃이 멀리 있는 형제보다 낫다. 내 아들아. 부디 지혜를 깨우쳐서 내 마음을 기쁘게 해다오. 그리하면 나를 경멸하는 자에게 내가 할 말이 있을 것이다. 슬기로운 자는 위험을 보면 피하지만 미련한 자는 제발로 들어가 화를 자초한다. 타인을 위해 보조하는 사람의 의복을 취하여라 다른 지방 사람을 위해 보증섰다면 꼭그 사람을 잡아두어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이웃에게 인사하는 것은. 저주하는 말처럼 들린다. 비 오는 날에 연달아 떨어지는 물방울이나 다툼 자라는 여인은 마찬가지이다. 그런 여자를 다스리는 것은 손바닥으로 태풍을 막으려는 것과 같고, 손으로 기름을 움켜 잡으려는 것과 같다. 쇠는 쇠에 갈아야 날카롭게 되듯이, 사람은 사람에게 부딪혀야 다듬어진다. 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것은 그 열매를 먹고, 자기 주인을 잘 섬기는 자는 영예를 얻는다. 얼굴이 물에 비치듯 사람의 마음도 다른 사람에게 비친다. 무덤과 죽음이 만족하는 법이 없듯이 사람의 눈도 만족할 줄 모른다. 도안이로은을 풀무로 금을 연달하듯 사람은 칭찬을 통해 시험을 받는다. 미련한 사람은 절구에 넣고 공의로 곡식 찌듯 찌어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않는다. 네 양떼의 형편을 잘 살피고 네 소떼를 잘 돌봐라. 재물은 오래가지 않고 멸류관은 대대로 물려지지 않는다. 풀을 베며 다시 싹이 나니 언덕 여기저기에서 꽃을 얻을 수 있다. 양떼는 옷질 털을 주고 염소떼는 바들 살만한 돈을 준다. 염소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가족, 너의 여종들이 모두 먹고도. 남을 것이다. 자 28장 아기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치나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하다. 나라가 부패하면 지도자가 자주 바뀌지만 슬기롭고 지혜로운 지도자는 나라를 안정시킨다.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권력자는 곡식을 나달하나 남김없이 쓸어가는 폭우와 같다. 법을 무시하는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들과 싸운다. 악한 사람들은 법을 무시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은 온전히 법을 지킨다. 흠 없이 행동하는 가난뱅이가 행실이 삐뚤어진 부자보다 낫다. 법을 지키는 자는 분별이 있는 사람이지만 불량배의 친구는 아버지를 망신시킨다. 고리대금으로 재산을 늘리는 자는 가난한 자에게 후이 베푸는 사람을 위해 재산을 늘릴 뿐이다. 법을 지키지 않는 자의 기도는 거짓된 기도이다. 정직한 자를 미혹하는 자는 자신의 함정에 빠질 것이나 흠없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부자는 스스로 죄롭다고 여기지만 명철을 지닌 가난한 사람은 자신을 살핀다. 의인이 권력을 잡으면 나라가 잘 되지만 악인이 권력을 잡으면 백성들이 퍼졸이 피해 도망간다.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할 것이나 죄를 자맥하고 버리는 자는 극휼을 얻을 것이다. 항상 여와를 경애하는 사람은 복리지만 고집쟁이는 재난에 떨어진다. 힘없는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권력자는 으르렁거리는 사자여, 굶주린 곰과 같다. 무식한 통치자는 압제만 일삼지만 부정한 소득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할 것이다. 살인자는 죽을 때까지 피해 다녀야 한다. 아무도 그를 돕지 않을 것이다. 흠없이 행동하는 사람은 위험해서 보호받으나 그 행실이 삐뚤어진 자는 졸지에 망한다. 자기 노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양식이 많겠지만 공상만 하는 자는 가난하게 될 것이다. 성실한 사람은 크게 복을 받지만 이락청금을 노리는 자는 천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편애하는 것은 좋지 못하다. 사람은 방한 조각 때문에 범죄할 수 있다. 구두쇠는 부자 되기에 정신이 없어서 가난이 자기를 찾아올 줄 예상하지 못한다. 책망하는 사람이 아첨하는 사람보다 나중에 더욱 귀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부모의 물건을 훔치고도 죄가 아니라고 하는 자는 강도나 마찬가지이다. 탐심이 가득한 사람은 분쟁을 일으키지만, 요하을 의지하는 자는 형통할 것이다. 자기를 믿는 자는 어리석지만, 지혜를 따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가난한 자에게 베푸는 사람은 부족함이 없겠고, 가난한 자들을 못 본치하는 자는 저주를 배로 받을 것이다. 악인이 권력을 잡으면 백성들이 숨지만, 악인이 망하면 의인은 번창한다. <목소리> 잠언 29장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계속 고집을 부리는 사람은 졸지에 망할 것이다. 아무런 구제책이 없다. 의인이 권력을 잡으면 백성이 기뻐하나? 악인이 권력이 휘두르면 백성이 시름한다. 지혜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의 아버지에게 기쁨을 주지만, 장녀와 사귀는 아들은 아버지의 제사를 탐진한다. 공의로운 왕은 나라를 견고히 하나, 뇌물을 좋아하는 왕은 나라를 망친다. 이웃에게 아첨하는 자는 그의 발 밑에 함중을 파는 자이다. 악인의 죄는 스스로 올무에 걸리게 하지만, 의인은 노래하며 기뻐한다. 의인은 가난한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나, 악인은. 인정사정이 없다. 고만한 자는 도시에 폭동을 일으키나 지혜로운 자는 화를 가라앉힌다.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이 재판을 하면 미련한 자는 길길이 날뛰며 비웃고 잠잠하지 않는다. 피에 굶주린 자는 정직한 자를 미워하여 그의 생명을 노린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 분노를 드러내지만 지혜로운 자는 절제한다. 통치자가 거짓말의 귀를 기울이면 그의 신하들이 모두 타락한다. 가난한 자와 압제자가 함께 살지만 여호와께서는 모두의 눈에 빛을 비추신다. 왕이 가난한 자를 공평하게 재판하면 그의 왕위과 영혼이 견고할 것이다. 행실을 고치라고 후려치는 매는 지혜를 주지만. 멋대로 내버려둔 아들은 어머니를 망신시킨다. 악인이 권력을 잡으면 죄가 기승을 부리지만 의인은 반드시 그들이 막하는 것을 볼 것이다. 네 아들을 징계하이라. 그러면 그가 네게 평안을 줄 것이다. 그가 네 영혼의 기쁨을 안겨줄 것이다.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 제멋대로 날뛰지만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말로만 하면 좋은 종은 절대로 행동을 고치지 않는다. 알면서도 행실을 고치지 않는다. 조급하게 말하는 사람을 보았는가? 미련한 자가 그보다 더희망이 있다. 종이 어리다고 곱게 다루면 나중에는 지식인 양 행동할 것이다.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미가 조급한 사람은 많은 죄를 지켜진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을 것이다. 만약 네가 도둑을 돕는다면 스스로 자신을 해치는 꼴이 될 것이며 법정에서 선서를 하여도 증언할 말이 없을 것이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울무에 걸리지만 여와를 신뢰하는 자는 안전할 것이다. 많은 사람이 통치자를 만나 아첨하고자 하나 공중한 판결은 여와께로부터 나온다. 의로운 자들은 부정직한 사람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실이 바른 자를 미워한다. 잠원 30장 야의 아들 아굴의 교훈입니다. 아굴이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 가르침을 선포하였습니다. 나는 정말 짐승같이 무지한 사람이다. 나는 사람에게 있어야 할 총명을 갖지 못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했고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도 갖지 못했다. 누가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왔던가? 누가 자기 손바닥에 바람을 모았던가? 누가 자기 옷에 물을 댔던가, 누가 땅 끝을 만들었던가, 그 이름이 무엇이며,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일까? 네가 알면 말이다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을만하다. 그분은 자기를 비난처로 삼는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 그분의 말씀에 다른 것을 더하지 마라. 그분이 너를 책망하고 거짓말쟁이로 생각하실까 두렵다. 내가 두 가지를 호와께 구하여 싸우니, 내가 죽기 전에 이루어 주소서. 곧 허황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여 주시고 가난도 부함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이루갈 양심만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여호와께서 누구인가 하고 당신을 부인할까 두렵습니다. 아니면 내가 가나해져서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까 두렵습니다. 너는 종을 주인에게 고잔질하지 마라. 그가 너를 저주하면 네가 처벌을 받을까 두렵다. 자기 아버지를 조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불효자식들이 있다. 자기 스스로 깨끗하다 여기고 자기더 보름을 씻지 않는 자들도 있다. 아주 거만하여 그 눈가풀들이 치켜올려 있는 자들이 있다. 앞니는 긴칼 같고 어금니는 군인이 허리에 찬칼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치고 삼켜 없애고 궁핍한 자를 무시하는 자들이 있다. 거머리에게 두 딸이 있어 주세요 주세요 라고 한다. 결코 만족을 모르는 서너 가지가 있으니 곧 무덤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메마른 땅과 이글거리는 불이다. 아버지를 비웃고 어머니를 경멸하여 불순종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에게 먹힐 것이다. 내가 이해하지 못할 기회한 것 서너 가지가 있으니 곧 공중에서 독수리가 날아다니는 길과 바위에서 뱀이 기어다니는 길과 대에서 항해는 배의 항로와 젊은 여자와 동침하며 지나간 남자의 길이다. 가늠은 여자의 길도 이와 같으니 그녀는 죄를 짓고도 잘못한 것이 없다고 말한다. 세상을 뒤흔드는 서너 가지가 있으니 왕이 된 종과 배부른 바보와 사랑받지 못한 여인이 시간 일과 여주인을 대신한 여종이다. 아주 작지만 아주 지혜로운 것네 가지가 세상에 있으니 곧 힘이 없지만 여름에 음식을 장만하는 개미와 힘이 없지만 돌틈에 집을 짓는 오수리와 왕이 없지만 줄을 지어 행진한 메뚜기들과 손에 잡힐 것 같으면서도 왕궁에 드나드는 도마뱀이다. 위풍당당하게 걷는 것서러 가지가 있으니 동물의 왕으로서 어떤 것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사자와 꼬리를 지켜 세우는 수탁과 순염수와 군대를 거느린 왕이다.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거나 악한 생각을 품었다면 손으로 네 입을 막아라. 우유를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코피가 나오듯 화를 돋으면 싸움이 생긴다. 잠은 3 1일장 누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를 가르쳤던 말씀입니다. 오, 내 아들아. 오, 내 태에서 나온 내 아들아. 오, 내가 소원해서 얻은 내 아들아. 네 힘을 여자들에게 쏟지 마라. 왕을 멸망시킨 여자들에게 네 기력을 탕진하지 마라. 오, 루메라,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왕에게 합당하지 않다. 독주를 탐하는 것은 통치자에게 합당하지 않다. 술을 마시고 법을 망각하고 압제 당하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다룰까 두렵다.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나 주고 포도주는 근심하는 자나 마시게 하여라. 그곳으로 잠시나마 그들의 고통을 잊게 하여라. 너는 스스로 자기 사정을 알리지 못하는 자들을 살펴주고 힘없는 자들을 대변하여라. 공평하게 재판하여라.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권리를 보호해 주어라. 누가 현숙한 아내를 얻겠는가? 그녀는 비싼 진주에 비길 수 없이 귀하다. 그녀의 남편은 아내를 신뢰하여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그녀는 평생 남편을 잘들게 하고 결코 해를 끼치지 않는다. 그녀는 양털과 삶을 구하여 손을 부지런히 놀려 일하고 상선처럼 멀리서 양식을 구해온다. 그녀는 이른 새벽에 일어나 가족의 밥상을 차려주고 여중들에게 일감을 할당해 준다. 그녀는 밭을 잘 골라 사고, 손수 포도원을 가꾼다. 힘있게 허리띠를 묶고, 자기 할 일을 당차게 처리한다. 자기 일이 유익한 것을 알고, 저녁에도 등불을 끄지 않는다. 손을 놀려 물레질을 하고, 배를 짜며. 팔을 벌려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궁핍한 자에게 후이 베푼다. 온 식구는 눈이 와도 겁내지 않는다. 왜냐하면 가족 모두 따뜻한 옷을 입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침대를 위한 이불을 만들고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는다. 그녀의 남편은 유명 인사가 되고 고의 관리들과 함께 앉는다. 삼베 옷을 만들어 팔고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판다. 그녀는 힘 있고 기품이 있다. 그녀는 미래를 계획하며 웃는다. 입을 열어 지혜를 가르치니 그녀의 혀에는 진실한 가르침이 있다. 집안일을 자상히 살펴보고, 태만하게 밥을 먹는 일이 없다. 그녀의 아들들은 그녀를 축복하고, 남편 역시 그녀를 칭찬한다. 뛰어난 여자들이 많지만, 당신이 최고여, 매력도 헛되고, 아름다움도 허무하나, 여화를 경외하는 자는 친숙을 받을 것이다. 그녀가 행한 일이 보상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신속할 것이다.